어, 일차 방정식 풀이입니다. 일차 방정식의 해가 자연수 또는 정수일 때 문제 유형들 한번 볼게요. X에 대한 일차 방정식 요거의 해가 자연수가 되도록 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해라는 거, 해 또는 근은 누구의 값을 구하는 거죠? 그렇죠. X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해서 결론적으로 X는 뭐 이런 꼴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죠. 됐죠? 방정식을 푼다라는 거는 해 또는 근을 구한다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분배해서 정리해 볼게요. 정리하면 삼 엑스, 음, 아이고, 다시 십팔 마이너스 삼 엑스는 A고요. 내가 원하는 거는 X의 값 구하는 거니까 우선 X만 남기고 넘길게요. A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 X만 남기고 넘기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넘어가면 어디로 간다? 분모 자리, 나누기 자리로 간다. 곱하기는 이항하면 뭐가 된다? 나누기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죠? 이 해가 뭐가 되고 싶다? 자연수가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X의 값으로 정리가 됐는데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가 어떻게 돼야 돼? 둘이 약분돼서 분모는 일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됐죠? 그럼 조금 더 식 정리해주면 분모에 마이너스 있는 거 싫다고 마이너스 위로 올리자. 마이너스 위로 올리면 삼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십팔하고 부호가 바뀌겠죠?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A 플러스 십팔이 삼이랑 약분될 수 있는 결국엔 삼의 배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면 되죠. 됐어요? 거의 다 됐죠? 그러면 순서 바꿔 적을게. 십팔 마이너스 A가 삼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결론적으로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십팔 마이너스 A가 해도 지금 자연수 A도 자연수가 돼야 되고 X의 값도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결론적으로 이 X의 값, 우리가 처할 수 있는 이 X의 값이 이 십팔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쵸? 십팔보다 작은 삼의 배수 뭐 있어요? 음, 십팔은 똑같으니까 안 되죠. 십팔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삼, 오, 십오, 삼, 작은 것부터 해볼까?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까지 될 수가 있겠죠. 이 값이 될 수 있는 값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어, 그래야지 둘이 약분돼서 삼분의 십오 하면 약분돼서 오, 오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됐죠? 이걸 만족해야 되니까 그때 전체적으로 십오가 되려면 십팔 빼기 A가 십오가 돼야 돼. 그럼 A 값은 몇이 돼야 되지? 삼이 돼야 되죠. 십팔 빼기 A가 십이가 돼. 그럼 A 값은 몇이 돼야 되죠? 육이 돼야 되고 구가 돼야 되고 십이가 돼야 되고 십오가 돼야 되죠. 괜찮습니까? 음. 그래서 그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거 개수 그냥 세주면 되죠. 몇 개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니까 우리가 A가 될 수 있는 개수는 다섯 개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죠.